정말 신경 써야 될 게 많은데 그럼 이거를 계획 단계에서 어떤 걸 먼저 고려하면 좋을까요?
메뉴를 계획하기 전에 내가 어떤 음식점을 할지에 대한 컨셉이 먼저 정리가 되겠죠.
메뉴보다는 컨셉이 먼저다.
네.
아, 네네.
그래서 컨셉에 따라서 내 목표 고객이 누구고 그 목표 고객이 어느 시간대에 어느 정도의 가격을 지불하고 이용할 것인가를 고려해서 메뉴 계획이 들어가겠죠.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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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뉴 계획을 하려면 컨셉을 잡아야 된다. 이걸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여러분 이제 축구 많이 보시잖아요.
축구 많이 보죠. 네.
예, 요즘 축구 많이 보는데 이제 제가 감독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창업을 하려는 창업자죠.
네.
이 축구를 하는데 저 상대팀을 보니까 경쟁자들이 있잖아요. 내가 공격형 축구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수비형 축구를 해야 되나 이걸 생각하는 게 이제 컨셉인 겁니다.
아하. 아.
그러면 쉽게 좀 얘기하면 자, 이 지역엔 20대가 많아.
어.
그럼 내가 똑같은 햄버거를 개발해도 똑같은 삼겹살을 개발해도 20대가 좋아하는 삼겹살 유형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럼 거기에 맞춰야 된다는 거죠. 또 성별로 봤더니 여자가 더 많아.
어.
그럼 또 남자가 좋아하는 삼겹살보다는 여성이 좋아할 만한 삼겹살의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구워줘야 되고 또 여기 반찬도 여성들이 좋아하는 걸 또.
그리고 잘 다져서 잘라야 돼요. 크게 잘라주면 싫어합니다.
그렇죠.
예, 제가 욕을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왜냐하면 여성들이 먹는 걸 자세히 보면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다는 거죠.
있죠.
그래서 그런 메뉴를 개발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메뉴를 계획하는 단계, 그리고 개발해 나가는 단계, 이게 지금 들으면 언뜻 하나인 것 같거든요. 요거에 좀 차이가 있습니까?
계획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그 음식점의 컨셉에 맞게 내가 메뉴를 누구 어떤 목표 고객을 정하고 어떻게 그들이 원하는 가격대에 그들이 원하는 그 구성으로 만들겠다라는 그 계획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분석 자체가 메뉴에 대한 경쟁자 분석도 해야 되고 환경 분석, 또 우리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소비자 분석도 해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그 중심이 된 어떻게 보면 산업 중심의 작업이죠. 계획이라는 건. 그리고 메뉴 개발이라는 건 그 처음에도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외부 고객인 고객도 만족시켜야 되고 또 내부 고객인 직원도 만족시킬 수 있고 또 경영자 입장에서의 수익성도 고려한 그런 메뉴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점포 중심적인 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쉽게 생각했는데 쉽지가 않네요. 근데 이 앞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1회부터 10회까지 보시면 자세하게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공부를 한 이후에 11회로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려한 번화가가 아닌 한적한 주택가에 있지만 늘 사람들로 붐빈다는 음식점. 남녀노소 취향 저격. 한 번 맛보면 단골이 되고 만다는 이곳의 메뉴는 바로 오향족발입니다. 남다른 빛깔의 오묘한 향기까지. 지금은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일품 요리. 그러나 이 자리에 처음 가게를 열 때만 해도 오향족발은 사람들에게 그리 친숙한 메뉴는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우선은 저희가 이제 중식 족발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고요. 중국 음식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장사를 한 지역에 오향족발이라는 것이 별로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런 것을 한번 또 알려볼까, 이 지역에 그런 생각으로 한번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메뉴를 선정하기까지 많은 음식들을 두고 고민했었다는 사장님 부부. 고민 끝에 중화요리인 오향족발로 결단을 내리고는 지역 상권부터 꼼꼼하고 냉철하게 분석했다고 하는데요. 틈새 시장을 찾아낸 결과 찾아오는 방문객뿐 아니라 전화 주문까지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상황. 덕분에 오픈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승승장구하고 있다는데요.
근데요.
네.
이거 훠궈 아닙니까?
예, 훠궈입니다.
훠궈를 하시네요.
예.
지금 방금 족발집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표 메뉴가 아무래도 이제 족발인 거고요.
아.
얘가 이제 보조 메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가 훠궈를 지금 홍콩에서 한번 먹어보고 한국 여기에선 처음 먹어보는데 현지에서는 좀 향신료 맛이 강해서 먹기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여기는 좀 굉장히 한국적으로 좀 맛이 입맛에 딱 맞아서 맛있는 것 같아요.
주 메뉴를 선정한 뒤에도 안주하지 않고 늘 새로운 메뉴 개발에 힘썼다는 사장님. 그 결과 오향족발만큼이나 인기 있는 훠궈를 내놓게 됐다는데요.
저희가 이제 중식이나 이런 쪽으로 중국 요리에 관심이 많고 또 <clears throat> 알려지지 않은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좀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좀 또 새로운 걸 발굴해 가지고 대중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은 그런 부분으로 생각해 가지고 많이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안정적으로 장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은 바로 메뉴 선정에 있었다는 사실.
본인이 제일 좋아하고 자신 있는 메뉴를 우선적으로 선정하는 게 제 생각엔 좋을 것 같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메뉴를 해서 또 거기다 어울리는 메뉴를 고른 다음에 그 지역에서 그 메뉴 1등을 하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족발이면 족발이고 훠궈집이면 훠궈집인데 이 두 개가 같이 있었어요. 네. 교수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집은?
아, 뭐 본인도 얘기 아까 했다시피 본인이 좋아하는 걸 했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그게 이제 아마 차별성 때문에 선택을 했을 겁니다.
네. 네.
왜냐하면 남들하고 비슷한 거 해가지고 뭐 성공하기 힘드니까.
아하.
하지만 그 차별성이 점진적으로 대중성까지 확보하게 된 거죠.
아하.
본인들도 상당한 노력을 했고요.
네.
또 자연스럽게 환경적으로도 중국 음식에 대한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친숙함이 더해진 것이죠.
네. 그런데 이 신메뉴를 개발하고 아니면 기존 메뉴들을 퓨전을 해서 더해서 이렇게 이 메뉴를 구성해 나갈 때 좀 여러 가지 점들을 고려해야 되잖아요. 가장 먼저 고려할 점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메뉴 개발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점들에서는 일단은 그 뭐 기존의 운영자들 같은 경우는 기존 그 판매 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떤 메뉴가 많이 팔리고 과연 우리 집에 오는 고객들이 어떤 메뉴를 선호하는지가 그 데이터로 확인이 됩니다.
아하.
계속해서 그 데이터들을 분석을 하시고 우리 소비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 선호하는 메뉴들에 좀 더 집중하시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고려된다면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